경기도 의왕시 왕곡동에 위치한 충무아파트는 조용한 주거 환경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중형 규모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에 준공되어 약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총 네 개 동 삼백삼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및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아파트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위치해 있고 왕곡초, 어린이집 등이 가까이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조용한 주거 환경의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는 단지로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자녀 교육에 필요한 유리한 환경까지 갖춰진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직접 확인하시고 실거래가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왕곡동 네 개 단지가 모두 구십사 년 입주 아파트로 그룹화하여 재건축 진행 단계에 있답니다. 경부, 영동, 서해안 고속도로를 십 거리에서 탈 수 있고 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인동선 의왕시청역이 공사 중이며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는 현재 재건축이 진행될 경우 투자 가치의 상승도 예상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매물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선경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